분석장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간단하게 요약하면 클릭될 확률이 높은 구글 검색 광고 키워드 선정입니다. 즉, 클릭될 확률이 가장 높은 키워드를 찾는 건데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도식을 갖고 왔습니다. 구글 검색 광고를 실시하게 되면 클릭이 잘 되는가 yes or no가 나와집니다. 이때 yes가 되면 증가 유지로 빠지게 되고 no가 되면 감소로 떨어지고 거의 대부분의 키워드는 폐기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예. 요렇게 네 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키워드는요, 증가도 있고요, 이렇게 유지도 있고 감소, 폐기지만 지금 감소 폐기가 훨씬 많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면 이 폐기에 선정된 이 키워드는요, 로우 data, 예, 그러니까 실제로 보이는, 실제로 이 분석에 활용된 dataset 데이터를 본다 하더라도 클릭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 키워드들은 폐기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 앞으로의 특정 기간, 앞으로의 2주, 앞으로의 한 달 뒤, 즉 3월달 이후에도, 3월에도 저 키워드들은 꾸준히 클릭이 안 될 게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키워드는 폐기하는 게 옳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떨어진 지금 감소에 떨어진 키워드들은요, 폐기보다는 클릭률이 당연히 높습니다. 유지보단 당연히 낮고요. 이 감소에 떨어진 키워드들은 유지로 들어갈 수 있는 가망이 있는 키워드들도 있습니다. 예, 일부 트래픽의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키워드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 감소라는 키워드 부분은 기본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 광고 네트워크를 축소시키거나 비용을 축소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감소니까요. 저 키워드 자체를 꺼버리면 그거 자체는 폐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감소는 저 키워드가 노출되고 있는 환경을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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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시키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축소를 했는데 효율이 일부 낮다면 이거는 단순히 가감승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수치를 통해서 이 감소에 된 키워드들이 비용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에 대한 스펙이 올라가면 비용이 낮기 때문에 이 스펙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즉 유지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또 하나의 키워드를 생존시켰고 살린 겁니다. 예.
그렇게 키워드 하나를 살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살표가 흰색으로 이렇게 증가 유지로 갈 수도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매우 일반적인 경우는 아닙니다. 예, 대부분 감소면 이후의 광고를 지속적으로 진행하면 할수록 폐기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렇게 진행되면 키워드 발굴이 더 절실하겠죠. 자, 그 다음에 증가 유지가 됐습니다. 이 증가 유지의 상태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증가는 감소랑 반대로요, 노출된 네트워크와 비용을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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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하는 겁니다. 시간을 확대하고 노출 게재 지면을 확대하고 비용을 확대하는 겁니다. 조금 더 높은 순위에 입찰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예, 제가 증가를 말씀드렸는데 왜 유지를 건너뛰었냐면 증가와 감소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기 때문에 이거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저 가운데 있는 유지입니다. 유지는요, 현상 유지, 정말 말 그대로 현상 유지입니다. 확률적으로 볼 때요, 뭔가를 증가시켜도 거기서 거기고 뭔가를 줄여도 거기서 거기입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이기 때문에 현상 유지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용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